그 친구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야?
네, 네,
극대극소까지라고? 접선의 방정식도 하긴 해야겠네. 접선의 방정식 이까지 들어갈 수도 있다. 그지?
네,
내일 학교에서 정확하게 알아와.
네,
일단 이번 주는 요거 정리하고 있을 거니까.
네,
그 접선의 방정식은 진도는 나갔었던 거 알고 있지?
네,
다시 풀어와야 돼, 그지? 그러면 숙제가 계속 그런 식으로 나간단 말이야. 자, 선생님이 오늘 해주는 내 문제는 또 연습장에 한 번 더 다시 해보고, 그리고 너는 다음 주까지는 이거 접선의 방정식 다 풀어와야 돼.
네, 네,
롤의 정리는 사실 뭐 크게 어렵진 않은데 뭐 읽어봐도 잘 모르겠다. 이거 되게 쉽거든, 알고 보면은.
네,
읽어봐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 롤의 정리 놔두고, 그리고 극대극소 표 그리는 거 기억나나?
네,
어, 프라임 해가지고, 그지? 일단은 여기부터 이 번 문제. 자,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네. 좀 이상하게 생겼어.
네,
근데 사실 극한 파트에서는 이런 그래프가 굉장히 당연한 그래프지.
네,
맞나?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일 일까지 오는데 여기는 비어있고 이렇게 오고 있지.
네,
그리고 여기서는 함수값이 여기야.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또 이렇게 가고 있고, 여기 비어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어. 됐나?
네.
어. 그러면 기역부터 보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가 존재하는가? 그럼 항상 극한값이 존재하나를 알려면 뭘 알아야 돼?
우간, 좌우간.
우극한과 좌극한을 알아야겠지?
네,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우극한 얼마?
원, 일,
좌극한은?
일,
그러면 극한값은 존재한다.
존재.
그지?
네,
니은도 마찬가지야. 이번에는 일이지.
네,
우극한 얼마?
일,
좌극한 얼마?
일이요.
네?
좌, 좌우간 이요.
얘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걸 굳이 식으로 쓰자면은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얼마?
일 플러스
이걸 봐야지. 왜 거기 보고 있어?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오, 오, 오 칸이에요.
그렇지.
일이요.
플러스가 일보다 큰 데서 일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잖아.
네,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는?
이.
그래서 같지 않은 거지.
네.
디귿.
마이너스 일보다 a가 크고 일보다 작은 실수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은 포함이 안 되지.
네.
일도 포함이 안 되고 요 사이 부분에서 모든 친구가 극한값이 있는가요?
아니요.
있어요.
있어요.
왜? 극한값이 없으면 보다시피 이렇게 끊겨야 되지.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래프가 끊겨 안 끊겨?
안 끊겨요.
요 가운데 어디 점을 잡아도 우극한 좌극한이 같겠지?
아,
맞아요. 이런 생각은 잘 해야 되겠지?
네.
<clears throat> 다음 십일 번 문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x 세제곱은 삼이다. 그 다음에 limit x가 제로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x는 마이너스 일이다. 자, 에프엑스는 그냥 다항식이라 그랬어. 몇 차식인지 잘 몰라.
네.
맞나? 자, 봅시다.
그게 관건이었어요. 에프에스 못 만들겠어요.
못 만드는 게 당연해. 그래서 무한대도 있고 영도 있는 이유가 그거야. 일단 첫 번째 쉬운 거부터 가자.
네.
Limit x가 제로로 갈 때 분자 얼마야?
영,
그럼 당연히 분모도,
영.
그럼 사실상 얘가 다항식이기 때문에 에프 영이 영이란 얘기지.
네.
이건 항상 어디서만? 다항식에서만. 다른 친구들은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지 모르니까. 근데 다항식은 항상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이거 무슨 꼴이라 그래?
무한대분의 영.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극한값이 세 종류였어. 기억나나? 분자랑 분모가 같을 때, 분자가 더 클 때, 분자가, 분모가 더 클 때.
아, 네. 네.
분모가 더 크면은 극한값이 얼마?
없어요.
영이야.
영.
분자가 더 크면은 둘이 똑같으면은
무한대. 그 차수가 큰 거.
계수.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 근데 얘가 영이 아닌 극한값이 나왔지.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엑스 세제곱이 맨 앞에가 어떻게 시작해야 된다?
삼. X 제곱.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이 차항 잘 모르겠어.
네.
일 차항도, 어, 상수항도 잘 모르겠어. 그냥 이래 쓰면 되지. 그럼 결국 에프엑스가 뭐다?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지.
네.
맞나? 그러면 이 친구랑 또 연계시켜서 해보면 얘가 영이어야 되잖아.
네.
그러면 여기 영 나오면은 b가 얼마다?
B가 마이너스
영이어야지.
네. 아, 네.
정신 못 차려.
어,
이걸 보고 있어. 이걸 봐야지. 에프 영이 영이라 했잖아 우리 아까. 그럼 결국 미지수가 몇 개만 남았어?
세 개요.
왜 세 개야 미지수가?
아, 미지수 한 개요.
집중 못해서 지금 못 따라오고 있지, 그지? 맞아, 아니야? 동망난이야.
네.
약분되지?
네.
그리고 이제 영 넣어봐봐. 그럼 얼마야?
A분의 일.
이게 얼마다?
마이너스.
이게 이 미분계수 극한 영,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토탈 해놓은 문제지. 이런 걸 잘해야 돼. 이거 파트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나나?
파트 이름이요?
어, 다항식의 결정. 어떤 에프엑스를 이렇게 무한대랑 영꼴로 주고 몇 차식인지도 안 가르쳐주고 이렇게 줘도 네가 이걸 만들어낼 수 있어.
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있잖아요.
뭐 그건 뭐 중요해?
아, 네.
이걸 할 줄 아는 게 중요하지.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해. 이 문제는 무조건 나와. 다항식 결정. 알겠나?
네.
몇천 애들도 당연히 지난번 수투 시험 때 다항식의 결정이 나왔었고. 다음 십삼 번. <laughs> 일단은 x는 무게는 얼마래?
오에 오 이상 이십 미만이요.
이거 이게 오 킬로그램부터 십 킬로그램 미만까지는 오천 원이고요.
네.
십 킬로그램 이상부터 이십 킬로그램 미만은 칠천 원이다.
네.
이걸 굳이 얘기하자면 오, 십, 이십 다 치면 오부터 십까지, 십은 빵꾸, 여기까지는 얼마?
네. 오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빵꾸죠. 여기는 동 색칠이고, 왜냐면 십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네.
얼마?
칠천.
맞아, 아니야? 그러면 됐네. limit x 십 플러스 에프엑스와 limit x 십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구하래.
네.
십 플러스 에프엑스 얼마야?
칠천 원.
어, 칠천 원. 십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오천 원.
얼마?
만 이천 원.
단지 한글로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네가 생각하기가, 이런 걸 생각을 잘하는 게 수학을 잘하는 거야. 알겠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너네가 수학을 못하는 거는 수학을 못하는 것도 있지만 한글을 못하는 것도 있지.
네.
얘도 마찬가지 다항식의 결정이지.
네.
그럼 이번에는 자, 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다 요거의 한 근이 이래.
플러스 한 근이 이라고요?
어.
네.
뭘 알 수 있어?
다른 한 근. 이 차식이요.
이것만 알 수 있지. 뭘 이 차식이다 야.
어,
근 하나밖에 안 가르쳐줬는데 네가 이 차식인지 삼 차식인지 어떻게 알아? 그게 뭐다? 집중 안 한다.
네.
생각이 없다. 자, 오씨, 야, 이 친구 영이래.
네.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분자가 분모보다 크다.
뭐가 크다?
분자가 크다.
뭐가 크다?
네?
뭐가 크다?
분자의 개수가 차, 최고차 개수.
차, 최고 차항이지. 계수가 아니고 최고 차항이지. 얘는 몇 차?
삼 차요.
그럼 얘는 이 차나 일 차다.
이 차. 일 차.
아니면 상수든지. 알겠나? 에프엑스는 아무리 커도 이 차까지밖에 안 돼. 맞나?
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두는 거야.
어,
왜? 일 차면은 A가 영 나오겠지. 맞아, 아니야? 상수면은 A, B 다 영 나오겠지. 맞지? 그 다음에 나에서 맨날 하는 얘기지만은 분모가 얼마야?
분모가 일.
정신 못 차리지?
영이요.
그럼 당연히 분자도
영이요.
얼마다? 맞나?
네.
그럼 C 값이 얼마다?
집값 영.
몰라.
몰라요.
왜? X가 일로 가거든, 바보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다? 영이다. 맞나?
네.
그 다음에 에프이가 영이라 했잖아.
네.
그럼 마찬가지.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가 얼마다?
영.
영이다. 미지수 몇 개?
미지수 세 개요.
식 몇 개?
식 두 개.
그래서 아직은 몰라. 그럼 이걸 정리를 해보면 C가 없어지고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럼 C가 없어지고 빼주면 아, 이거 왜 제곱인데? 아, 이게 왜 A 제곱이 나왔어? A인데. 그지? 바보네. 얘가 얼마다? 됐나?
네.
그럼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어 봐봐. 됐나?
네.
됐나?
네.
그럼 이 식이 미지수 한 개짜리가 됐지.
네.
됐나?
네.
그럼 위에 인수분해가 되나 한번 볼까? A 앞으로 당기면 맞나?
네.
맞나?
네.
이렇게 하잖아. 인수분해 되지? 너 얼마야?
에, 마이너스 이.
이게 얼마라고?
삼.
영이네.
마이너스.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아까 문제보다 난이도가 조금 더 높지. 이런 걸 네가 잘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사실은 네가 다시 풀어볼 만한 거는 십일 번, 십칠 번 두 문제는 지금 당장 다항식의 결정을 다시 풀어봐야 되겠지?
네.
맞아 아니야?
네.
그거 두 문제를 먼저 다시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나서 뭐 뒤에 뭐 접선의 방정식 파트를 풀어보면서 기억 안 나는 거 쌤한테 물어도 좋고.